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모였습니다. 바쁜 하루의 먼지를 잠시 털어내고 조용히 마음의 문을 닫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멈추어 섭니다. 우리의 걸음, 우리의 한숨, 우리의 기쁨과 눈물의 자리, 그 모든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성경은 약속하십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이제 우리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해 봅니다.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지금 여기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제 그 동행의 여정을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말씀과 묵상 사이사이에 침묵이 있을 것입니다. 그 침묵은 공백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은혜의 여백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처음 앞에 서면 작아집니다. 새로운 학업, 새로운 직장, 새로운 관계, 새로운 결단. 처음은 늘 설렘과 두려움이 함께 찾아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방향을 잃은 우리에게 길의 소리를 들려주십니다. 내가 오른쪽으로 가든지 왼쪽으로 가든지 내 뒤에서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이리로 가라 하리라. 이사야 30장 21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시작은 쉽지 않았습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보이지 않는 약속을 따라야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창세기 12장 2절부터 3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지금 이 순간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새로운 앞자리, 새로운 도전, 혹은 새로운 회복의 첫걸음입니까? 주님은 그 첫걸음에 이미 서 계십니다.
말씀을 붙듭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1편 8절 말씀입니다. 이제 고백합니다. 주님, 저의 시작을 주님께 맡깁니다. 저의 출입을 지켜주소서. 제 걸음을 바른 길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이끌어 주소서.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시작의 자리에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인생에는 설명되지 않는 눈물이 있습니다. 가슴 속 깊은 데서부터 솟아올라 말로 다 하지 못하는 무게로 어깨를 누르는 눈물. 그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유리함을 셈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시편 56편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시편 34편 18절 말씀. 여러분의 눈물은 버려지지 않습니다. 주님은 그 눈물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 눈물 곁에 앉아 계십니다. 주님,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분, 우리의 한숨을 아시는 분, 오늘 이 순간 우리 곁에 오셔서 위로해 주소서. 약속을 붙듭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기시니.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 함께 아주 천천히 고백합니다. 주님, 저의 눈물을 아시는 주님, 지금 이 자리에서 저를 안아주소서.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가까이 계십니다. 주님은 가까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 속에서도 함께 하시지만 웃음과 기쁨 속에서도 함께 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아주 작은 기쁨을 떠올려 봅니다. 따뜻한 빛 한 줄기, 건네받은 미소 하나, 평범했지만 소중했던 식탁의 시간. 주님, 이 기쁨 속에서 주님을 봅니다. 기쁨의 근원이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의 웃음 속에도 저의 감사 속에도 주님이 계십니다. 기쁨이 교만이 아니라 겸손한 감사가 되게 하소서. 말씀을 다시 붙듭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여기서도. 삶의 바다는 때로 거칠게 일렁입니다. 예고 없이 몰아치는 바람, 갑작스러운 파도, 예상치 못한 깊은 물살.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하리니. 이사야 43장 2절 말씀. 다니엘의 세 친구가 불 가운데 섰을 때 넷째와 같은 이가 그들과 함께 걸었습니다. 불 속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주님은 풍랑이는 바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마태복음 14장 27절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파도는 무엇입니까?
건강의 문제, 가족의 아픔, 관계의 균열, 재정의 압박, 미래의 불안. 주님은 건너가게 하실 분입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믿음의 약속을 붙듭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이제 조용히 기도합니다. 주님, 파도 앞에서도 눈을 들어 주님을 봅니다. 저의 두려움을 잠재워 주소서. 저의 배를 건너가게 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과 함께면 건너갑니다. 상처는 흔적을 남깁니다. 그러나 주님의 손길은 그 흔적 위에 은혜의 꽃을 피우십니다. 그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23편 3절 말씀. 내가 너를 치료하여 상처에서 낫게 하리라. 예레미야 30장 17절 말씀. 메뚜기가 먹은 햇수들을 내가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요엘 2장 25절 말씀. 눈을 감고 이마의 긴장을 풀고 어깨를 내리고 가슴을 부드럽게 열고 배에 따뜻한 호흡을 채웁니다. 그 호흡 위에 주의 평안이 머뭅니다. 주님, 닫힌 마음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깊은 곳에 상한 심령에 기름 부어 주십시오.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 저는 고쳐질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손이 닿는 곳마다 평안이 흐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말씀. 주님, 제 영혼을 소생시켜 주소서.
기다림은 길고 때로는 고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림의 시간에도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하박국 2장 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더딤은 부재가 아닙니다. 더딤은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시는 신실함의 시간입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을 잊지 않으시는 주님, 더딤 속에서도 제 믿음이 식지 않게 하소서. 오늘의 작은 충성을 통해 내일의 큰 길을 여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의 때는 완전합니다. 주님의 길은 선합니다. 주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은 이 땅의 여정을 넘어섭니다. 죽음조차 끊을 수 없는 영원한 동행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그들과 함께 거하시리니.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시편 73편 23절에서 26절 말씀 중에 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호흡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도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 저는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이 땅의 끝에서도, 저 너머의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주님은 나의 하나님, 나는 주님의 사람입니다. 영원히 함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시작의 자리에서, 눈물의 자리에서, 기쁨의 자리에서, 또 고난과 회복, 약속과 영원의 자리까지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자리마다 우리는 하나의 진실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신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붙들고 고백하며 마무리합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이제 우리 모두 아주 천천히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합니다. 앞으로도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주님의 임재가 여러분의 집과 일터와 관계 위에 머물게 되기를. 그리고 오늘 밤 여러분의 잠자리에 하나님의 동행의 평강이 깊고 넓게 흐르기를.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